이번 시간에는 생산자동화기능사 실기 CAD 작업 도면 4번 2D 도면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도면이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 형상에 대한 3D 모델링을 했었죠. 이 3D 모델링한 형상을 가지고 2D 도면을 하면 되는데, 이 4번 그 도면화에서는 이 계단 단면도가 들어가네요. 계단 단면도를 해주면 되고, 이 계단 단면도 한 그 형상이 이런 형상이 나오죠. 그리고 보조 투상도, 대각선의 그 형상을 나타내기 위한 그 보조 투상도가 되겠네요. 단면도와 계단 단면도를 할 수 있는지와 이 보조 투상도를 뺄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을 파악하는 작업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템플릿 양식을 띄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템플릿 양식 띄웠고요. 자, 여기서 기준, 기준 누르면 최근에 작업했던 3D 형상 모델링이 나오게 됩니다. 자, 평면도를 잡아주시고요. 확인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평면도를 이렇게 빼왔고요. 다음은 단면도 있죠. 계단 단면도를 빼주기 위해서 이 단면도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단면을 눌러서 이 부분, 이 아래쪽에 있는 원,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원에서부터 이 부분, 여기에서 계단이 지네요. 단이 지니까 이 부분, 그리고 위로 올라가 보면 자, 여기 중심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 부분이네요. 자, 원의 중심에 맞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한 단면도를 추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계속. 자, 이런 형상이 나오죠. 이런 형상이 나오게 되면 이렇게 찍어 주시고요. 조금 당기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밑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보조 투상도를 빼주겠습니다. 이 보조 투상도, 자, 이 대각선에 대한 보조 투상도, 자, 찍어 주시고요. 자, 이 대각선을 찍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건 작업을 하고 가지고 올 것이기 때문에 멀리 찍어 주시고 가시성을 모두 해제를 해줍니다. 이 부분만요. 자, 이 부분 가시성을, 필요 없는 부분 가시성을 다 해제를 해주시고, 자, 이 부분은 spline 선은 스케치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spline, 자, 끝점을 찍어주시고 확대를 해서요. 끝점을 찍어주시고 굴곡만 질 수 있도록 이게 spline 곡선이구나 라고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스케치 마무리 하면 이렇게 spline 곡선이 생겼죠. 자, 이 부분은 필요가 없으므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간 다음에 쓰여져 있는 것들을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delete 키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걸 다시 이쪽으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이렇게 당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간섭이 생기게 되는데, 그래서 이거를 조금 위치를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밑으로 당기고요. 이 밑에 치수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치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밑으로 당겨서는 안 되고요. 적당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단면 A-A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 단면 다 지워주시고 단면 A-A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이렇게 당겨 오시면 되고요. 이 화살표와 B 부분 있죠? 당겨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살표가 잘 안 당겨지는데 이 끝에 부분 있죠? 이 부분 끝에 부분을 당겨서 오시면 더 편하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형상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등각투상도는 다시 기준으로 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home view였죠. 이쪽으로 당겨서 축척 1:1 이거 항상 체크를 하시고요. 축척 1:1. 자, 확인 누르겠습니다. 확인 눌러서 자, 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에 개주면 되겠네요. 항상 이것은 3D 등각투상도는 항상 이 음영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음영 처리를 해주셔야 되고 나머지는 음영 처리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는 그 다음은 주석 탭으로 가서 그 원의 중심과 그 선 사이의 중심선들을 모두 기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중심부터 자, 이렇게 기입을 해주고요. 자, 여기 원, 다음 이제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 선 사이의 거리, 이 부분, 자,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중심선을 모두 그어주시고요. 이 부분도 있죠. 이 부분 중심선을 빠뜨리는 것도 엄청 큰 감점이 됩니다. 제도에서 이 중심선이 있고 없고는 굉장히 큰 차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원이, 그 형상이 원이면 이 중심선이 꼭 들어가야 되고, 이 부분인가 이 부분인 원인 거죠. 이 부분이 사각형이면은 그 중심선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평면과 평면인지 원형인지를 나타내는 그런 중요한 척도가 되기 때문에 이 중심선 하나 뭐 하나 빠뜨릴 수도 있겠지만 그 하나 빠뜨린 거에 있어서 굉장히 큰 감점을 당한다는 것을 꼭 유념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도면에 대한 이제 치수 있죠? 치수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치수 이 부분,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은 R13이니까 그 2-R13으로 표현해 주면 되겠네요. 2-R13. 자, 2- 확인. 그리고 중심선과 이 부분, 자, 13이죠. 이 부분도 13. 이게 겹치면 안 되니까 좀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쪽으로 빼겠습니다. 다시 다시 R13, 그리고 이 원의 중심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치수는 30이었죠. 30. 높이 웬만하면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60이었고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치수는 34였습니다. 그리고 이 원의 중심과 이 부분 원이 13이었고요. 이것도 안 겹치게 조금 이렇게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평면도에 대한 치수 기입은 모두 끝났고요. 이 보조수상도를 조금 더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부분도 이제 이 밑면 있죠. 밑면 우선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에 대한 치수를 기입을 하고, 이거는 4개네요. 4개. 이 counter bore는 4개니까 4-8로 해주면 되는데 이게 파이가 빠졌네요. 이게 파이가 빠졌으니까 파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counter bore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위쪽 그 지름과 이 안쪽 지름이 다른 것을 얘기합니다. 이 부분은 이 볼트나 이런 것들을 체결을 할 때 나사부, 머리 나사부를 만드는 것을 counter bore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4개 있었습니다. 8파이짜리가 4개가 있었고, 이 부분과 전체 이 부분까지의 길이가 110이었습니다. 그래서 치수를 밑에를 좀 한 다음에 이거를 조금 밑으로 내려주면, 너무 내렸네요. 이 정도. 이 치수를 이 단면도, 계단 단면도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 지름이 13이었고요. 이 지름 13, 이것도 파이가 빠졌기 때문에 파이를 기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확인. 다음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5였고요. 깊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이었습니다. 자, 10. 다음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은 30, 32가 되겠네요. 32. 여기는 R10이었죠. R10이 되겠고, 그 다음 이 부분은 10이었습니다. 자, 이거를 치수를 이쪽으로 당겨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지금 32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형상이 조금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모델링을 가서 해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모델링한 파일에 가서 이 부분 있죠? 처음 돌출한 부분 가서 여기 스케치 편집, 여기서 지금 잘못된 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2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죠. 그래서 지금 이것을 취소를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2다 이렇게 하고 스케치 마무리를 종료를 하면 반영이 될 겁니다. 다시 도면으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반영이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 눌러주면 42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2겠죠. 32. 이 부분 R10이었죠. R10. 이 부분과 이 부분은 45도였습니다. 45도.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은 자, 20파이였죠. 자, 20파이. 자, 20파이. 이것도 더블 클릭해서 파이라는 것을 자, 표시를 해주시고요. 자, 확인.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0인데 지금 잘 찍으셔야 됩니다. 이 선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도 조금 모델링이 잘못됐다 싶으면 다시 모델링 파일에 가서 스케치 편집, 지금 기입이 잘못됐네요. 지금 모델링을 할 때 여기 이 부분을 찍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분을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잘못되어 있으므로 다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다시 찍어서 60으로 하고 치수 스케치 마무리 종료를 하면 이 도면에 반영이 됩니다. 반영이 되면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60 나오죠. 이렇게 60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사실 잘 찍는 게 좋고요. 근데 도면화를 할 때 치수가 좀 잘못돼서 심각한 오류일 때는 그 모델링 파일에 다시 가셔서 방금 전과 같이 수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 오차가 1 정도밖에 안 난다 그러면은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그 치수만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부분, 자, 보조 추상도에 대한 치수, 자, 이 부분은 자, 이쪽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좀 공간이 안 나서 이쪽에 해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치수는 30이죠. 이 부분과 이 부분도 30인데 조금 문제가 있네요. 모델링 할 때 그래서 잘 해야 되는데 잘못됐을 경우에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수정을 할 수 있으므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치수가 지금 변형이 되면서 이쪽 치수가 변형이 되면서 이 중심선이 달라졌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달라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다시 스케치 편집을 해주겠습니다. 중심선이 달라졌겠죠. 이 선이 달라졌으니까. 그래서 원이 지워주시고요. 다시 중심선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원. 이게 20파이였죠. 20파이. 자, 20파이였습니다. 그리고 보조 중심선으로 그려놓은 선은 지우고, 자, 스케치 마무리 종료. 이런 것들은 지금 원에 이런 것들이 아예 지워서 하는 것들은 좀 어렵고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원래 있던 원에서 치수를 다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가 30이 될 수 있게끔, 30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다시 스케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편집이 됐죠. 다시 도면으로 와서 다시 치수를 재보면, 자, 이렇게 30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웬만하면 모델링을 할 때 제대로 하시는 것이 좋고요. 안 됐을 때는 이게 2D 도면을 할 때 치수를 넣어가면서 맞는지 확인하면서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험 볼 때는 이렇게 편집하면서 하는 것도 그런 능력도 있어야 하기 때문에, 자, 이 4번 도면을 하면서 그 능력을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두 개니까 2-R10.
이 부분 두 개죠. 자, 이 부분 두 개. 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도면이 그 치수가 어느 정도 다 들어갔네요. 그래서 빠진 부분이 이 부분 빠졌네요. 자, 이 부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치수 유형, 수평이 아니라 정렬이죠. 정렬, 정렬. 자, 10. 나머지는 모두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해서 그 도면 4번을 2D 도면화 작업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지금 4번 도면 같은 경우 3D 모델링을 할 때 잘못 찍음으로써 치수가 잘못 나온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잘못되면 여기 중심점을 잡는 경우에 중심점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잘못이 되면 순차적으로 잘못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꼭 모델링 할 때 처음에 잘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만약 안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천천히 여기서부터 먼저 그 변형한 다음에 이쪽에서 변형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고 여기서부터 천천히 천천히 기준이 되는 선들을 먼저 작업을 스케치 편집을 통해서 수정을 한 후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만 조심하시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산자동화기능사 실기 CAD 작업에서 그 도면 4번에 대한 2D 도면화 작업을 해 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